오, 오, 뭐야? 오! 뭐야? 자, 다시. 자, 이렇게. 어? 오, 오! 노래를 부르니까 확장이 되죠? 아, 오케이. 자, 어디로 가면 돼, 가야 됩니까? 이쪽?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 이쪽으로? 그렇지. 좋고요. 자, 이렇게 지나가서, 아, 이렇게 아니고, 어, 자, 오케이. 아! 자, 자, 그러면 얘, 얘한테 길을 열고, 그렇죠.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받아주고, 자, 얘를 이렇게 살짝 길을 열어주고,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좋고요. 오, 튕겨 나올, 나올 뻔했죠. 자, 자, 이렇게 받아주고, 오케이, 이렇게 받아주고, 이렇게 좋고요. 같이 갑시다. 나이스. 오! 오케이. 같이 가고, 오케이, 같이 가고, 튕겨져 나가고, 오케이, 좋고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좋고요. 튕겨져 나가고, 자, 여기서, 여기 뭐야? 오케이, 여기다. 오케이, 오호. 아, 아. 자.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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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져야 돼, 빨리 가져야 돼. 자, 자, 기다렸다가. 오!
오케이, 이렇게 받아주고. 자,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받을까? 아! 자, 오케이, 나이스 됐고요. 이렇게 나이스, 이렇게 가면 되죠. 여기다. 어, 어, 뭐야? 아, 이쪽으로 쭉 가. 오, 태양도 있다, 저기. 다 온 것 같은데? 이, 여기는 태양의 왕이 사는 곳이야. 이곳에 내 친구가 갇혀있어. 태양의 왕이요? 응, 오버시어 말이야. 하지만 그러면 달의 오버시어는요? 그분은 우리가 왔던 곳에 계셔. 왜 여긴 오버시어가 두 분 계시, 계시는 거죠? 음, 네 질문을 이해하지 못하겠어. 오버시어들은 다들 멀리 떨어져서 지내는 줄 알았는데요. 음, 그게 아주 오래전에는 떨어져서 지냈었는데, 하지만 지금은 엄청 가까워졌어. 그럼 두 성이 움직였다는 건가요? 응. 이상한 거야? 글쎄요. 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 뭐야? 날 쳐다보는데? 오케이. 눈이 계속 생긴다. 어, 뭐야? 오케이. 자, 이렇게. 아! 여기 점프 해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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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점프. 어, 오케이. 이렇게 가지고. 여긴가? 여기 아니에요. 여긴가? 여기다. 여기, 여기는 뭐지? 오케이. 어, 뭐야? 이 그 녀석들 중 하나야. 내 친구를 납치한 괴물들이야. 아, 세상에. 너무 무서워. 하지만 내 친구는 성 깊은 곳에 있으니까 나도 용감해져야만 하겠지. 자, 이렇게 가야겠죠? 어?
오, 아, 얘네가 터치가 돼. 오케이. 어? 뭐지? 안 가지는데? 안 가지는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어, 어, 와졌다. 아, 이렇게 길이 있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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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나이스, 좋고요. 어, 어. 아, 아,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 피하고. 자, 이렇게. 오케이, 좋고요. 야, 점점 얘, 얘, 얘 자신이 태양이 되어 가는데? 자, 어, 열쇠. 음, 이거라도 들고 있을게. 용감해지기로 마음을 먹었지만 정말로 처음 해보는 일이라 작은 것부터 천천히 하려고. 이를테면 친구를 위해 열쇠를 든다거나 그런 일들 말이야. 부디 너그럽게 봐줘. 오케이. 어. 아, 여기로, 여기를 해가지고. 아, 아, 왜? 아, 여기다. 오케이. 어. 자. 아. 아! 자, 반대로 볼 때 가져가야 돼. 오케이. 됐죠?
지금. 좋고요. 어? 이렇게 넘어가고 수구려. 아! 아! 잠시만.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 수 있을까? 저 위로? 오케이. 여기. 지금. 지금. 오케이. 왔죠, 왔죠, 왔죠? 어, 저 밑에도 열쇠가 있는데, 근데? 어, 여기다. 아, 뭐야. 오케이. 퇴치했죠, 얘는. 어, 열쇠, 열쇠 왜 안 먹었지? 다시, 열쇠. 오케이, 먹었죠? 오케이. 이것도 열어주고. 뭐야, 친구다. 이, 저게 내 친구야. 태양아. 여, 너 괜찮아? 그래요. <laughs> 태양아, 아무래도 너 커다란 새장 안에 갇혀있는 것 같은데. 그래요. <laughs> 정말로 미안해. 나 스스로 너를 찾을 용기가 안 나서 내 친, 새 친구가 여기까지 오는 걸 도와줬어. 괜찮여? <laughs> 그래도 <laughs> 분명 내가 엄청 자랑스러울 거야. 용감하게 행동하는 법을 연습하고 있었거든. 내 친구의 열쇠를 들어주거나 그런 걸 하면서 말이야. 그래요. <laughs> 멋지구먼. 우리가 꼭 널 꺼내줄게. 약속이야. 열쇠를 찾아서 여기까지 들고 올 테니까. 어, 고마워 친구. <laughs> 쟤 뭐지? 쟤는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 자, 열, 열쇠를 가져와서 여기 넣으면 되겠죠? 어, 자, 이렇게 지나가지고. 이렇게 같은데? 오케이. 이렇게 있겠죠? 자, 이렇게 지나가고. 오, 조심! 오! 아슬아슬. 아슬아슬. 자, 이렇게 지나가지고. 자, 지금! 오케이, 좋죠? 좋았죠? 자, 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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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오, 수구려. 오케이. 오케이. 오, 왔다, 왔다, 왔다. 뭐, 대장이야, 대장. 지금 가져와야 돼. 어! 다시. 자. 상당히 빠르게 갔다 와야 돼. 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이거 이렇게 하고 도망쳐야 되는구나, 내가. 오케이. 와! 와! 그렇지, 도망쳐! 와! 자. 길을 대충 알아야겠죠? 아, 아, 열쇠 안 먹었어. 열쇠, 아, 잠깐, 잠시만요. 저 열쇠, 열쇠 안 먹, 아, 열쇠 안 먹었거든요, 저거? 오, 그렇지, 그렇지. 도망쳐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해주고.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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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좋구요. 태양아, 친구. 제대로 왔어? 여기까지 오는 내내 열쇠를 들고 왔다고? 그래요. 해냈구먼, 친구. <laughs> 네가 자랑스럽네. <laughs> 고, 고마워. 그럼 이제 우리 함께 탈출하자. 절로? 여기다. 어? 미리암! 벌써 떠나는구나. 오버시어는 만났어? 아니요. 문제가 있었거든요. 전 이 요정들이 탈출하는 걸 도와주고 있었어요. 야, 그렇지 뭐. 성이 사악하게 변해서는 나쁜 괴물들로 가득해요. 그리고 오버시어를 본 것 같지만 완전히 제정신이 아니었고요. 탈출할 곳은 어디에 있는데? 음, 그게 일식이라는 게 있는데 정령계 밖으로 나가는 관문이야. 하지만 우리 작은 날개로는 거기까지 갈 수가 없어. 너희 둘은 정령계를 떠나고 싶은 거야? 어, 그래요. <laughs> 저 둘을 도와야 해요, 미리암. 진짜로 착한 애들이에요. 약속할게요. 그래, 알겠어. 그럼 꽉 잡고 있어. 어, 얘가 데려다 주네? 됐다. 좋았어. 오, 용사 아니야, 용사? 이 패배자들이. 미리암! 너희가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알고는 있어? 정령계 밖으로 더 많은 괴물들을 내보내다니. 무고한 사람들을 위험에 처하겠다고. 일어나요, 미리암. 제발 일어나줘요. 네 참견질도 아주 지긋지긋해. 네가 모든 걸 망치고 있다고. 어째서 이런 짓을 하는 거죠? 미리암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어요. 내 말은 듣지도 않는군. 아니, 잘못했지. 내 뒤에 있는 게 안 보여? 달의 오버시어 성이야. 아까 저곳에 있었지만 저긴 훨씬 떨어져 있었는데? 정령계가 무너지고 있다고. 이제 일곱 오버시어 중 셋이 죽었어. 하나가 죽을 때마다 이 세상은 불안정, 불안정해지지. 전부 쪼그라들고 있다고. 모든 게 계속해서 서로 가까워지면서 우리의 세계로 새어나오는 거야. 아니면 밀려나온다고 해야 하나? 이렇게 시작되는 거야. 우리 세계를 포식하기 시작한 암흑기가. 아, 그럼 제가 오버시어를, 용사가 오버시어를 죽여가지고 이, 이 정령계가 쭈그러들면서 그 쭈그러든 사이에 있는 애들이 전부 다 나와가지고 그 검은색 유령처럼 된다는 거죠. 보니까. 미리암을 다치게 할 필요는 없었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저희가 어떻게 아는데요? 아주 정확히 말해줬어. 너희는 모르잖아. 그러니까 너희가 애초부터 여기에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뭐야? 어? 태양의 오버시어 아닌가? 달의 오버시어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죠? 오버시어들이야. 인격이 죽고 형체는 무너져서 짐승으로 변해 본능대로 움직이는 거지. 이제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저것들이 밖으로 나가는 걸 막아야 해. 한 번에 오버시어 둘과 싸우리라고는 생각도 못했는걸? 다행히도 내가 챙겨둔 물건이 있지. 뭐야? <laughs> 바, 바로 힘의 물약이야. 우리가 만들어준 거 아니야? 이걸 구해준 데는 다시 한번 감사를 표할게. 쓸모가 있을 줄 알고 있었어. 어? 그거 마시면 안 될 텐데. <laughs> 오, 충돌했죠? 지금? 해와 달이.
하, 우리를 알아차리지도 못하네. 얼마 안 남은 이 좁은 공간을 두고 싸우고 있어. 뭐야? 달의 여왕과 해, 해의 왕을 죽여라. 서로 공멸해버렸네. 애초에 물약이 필요하지도 않았겠어. 이제 이곳에도 남은 게 거의 없는걸. 그래도 네 멍청한 노래인지 뭔지는 얻을 수 있겠다, 그렇지? 이제부턴 상황이 훨씬 더 안 좋아질 거야. 그냥 알아두라고. 정령계는 거의 완전히 무너졌어. 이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모든 오버시어들을 죽였어야 했는데. 하지만 이젠 너무 늦어버렸네. 넌 이 이야기에 걸맞지 않아.